내가 겐그레아 교회의 일꾼으로 있는 우리 자매 뵈뵈를 너희에게 추천하노니 너희는 주 안에서 성도들의 합당한 예절로 그를 영접하고 무엇이든지 그에게 소용되는 바를 도와줄지니 이는 그가 여러 사람과 나의 보호자가 되었음이라. 너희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나의 동역자들인 브리스가와 아굴라에게 문안하라. 그들은 내 목숨을 위하여 자기들의 목까지도 내놓았나니 나뿐 아니라 이방인의 모든 교회도 그들에게 감사하느니라. 또 저의 집에 있는 교회도 문안하라. 내가 사랑하는 에배네도에게 문안하라. 그는 아시아에서 그리스도께 처음 맺은 열매니라. 너희를 위하여 많이 수고한 마리아에게 문안하라. 내 친척이요 나와 함께 갇혔던 안드로니고와 유니아에게 문안하라. 그들은 사도들에게 존중이 여겨지고 또한 나보다 먼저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라. 또 주 안에서 내 사랑하는 암블리아에게 문안하라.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의 동역자인 우르바노와 나의 사랑하는 스다구에게 문안하라. 그리스도 안에서 인정함을 받은 아벨레에게 문안하라. 아리스도불로와 권속에게 문안하라. 내 친척 헤로디온에게 문안하라. 나깃수와 가족 중 주 안에 있는 자들에게 문안하라. 주 안에서 수고한 드루베니아와 드루보사에게 문안하라. 주 안에서 많이 수고하고 사랑하는 버시에게 문안하라. 주 안에서 택하심을 입은 루포와 그의 어머니에게 문안하라. 그의 어머니는 곧 내 어머니니라. 아순그리도와 블레곤과 헤르메와 바드로바와 허마와 및 그들과 함께 있는 형제들에게 문안하라. 빌롤로고와 율리아와 또 네레오와 그의 자매와 올룸바와 그들과 함께 있는 모든 성도에게 문안하라. 너희가 거룩하게 입맞춤으로 서로 문안하라. 그리스도의 모든 교회가 다 너희에게 문안하느니라. 형제들아, 내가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가 배운 교회를 거슬러 분쟁을 일으키거나 거치게 하는 자들을 살피고 그들에게서 떠나라. 이 같은 자들은 우리 주 그리스도를 섬기지 아니하고 다만 자기들의 배만 섬기나니 교활한 말과 아첨하는 말로 순진한 자들의 마음을 미혹하느니라. 너희의 순종함이 모든 사람에게 들리는지라. 그러므로 내가 너희로 말미암아 기뻐하노니 너희가 선한데 지혜롭고 악한데 미련하기를 원하노라. 평강의 하나님께서 속히 사탄을 너희 발 아래에서 상하게 하시리라.
우리 주 예수의 은혜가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나의 동역자 디모데와 나의 친척 루기오와 야손과 소시바더가 너희에게 문안하느니라. 이 편지를 기록하는 나 더디오도 주 안에서 너희에게 문안하노라. 나와 온 교회를 돌보아주는 가이오도 너희에게 문안하고 이 성의 재무관 에라스도와 형제 구아도도 그에게 문안하느니라. 나의 복음과 예수 그리스도를 전파함은 영세 전부터 감추어졌다가 이제는 나타내신 바 되었으며 영원하신 하나님의 명을 따라 선지자들의 글로 말미암아 모든 민족이 믿어 순종하게 하시려고 알게 하신 바 그 신비의 계시를 따라 된 것이니 이 복음으로 너희를 능히 견고하게 하실 지혜로우신 하나님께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영광이 세세 무궁하도록 있을지어다. 아멘. 로마서는 총 16장으로 구성이 돼서 1장에서 8장까지는 또 다른 하나님의 의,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다 하심을 받는 의에 대해서, 곧 칭의에 대해서 쭉 기록한 굉장히 중요한 이신칭의라고 하는 교리가 나오게 되는 귀한 어떤 내용으로 채워져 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의롭다 칭하는 유일한 길은 하나님으로부터 온 믿음으로만, 곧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이요, 주 예수께서 주신 믿음, 그러니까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가 믿음의 주체이시며 믿음의 객체가 된다라고 하는 굉장히 놀라운 은혜의 말씀을 바울이 우리에게 줍니다. 그래서 마지막에 보면 재미있는 표현이 하나 있는데요. 25절에 보면 나의 복음과 예수 그리스도를 전파함이라는 표현을 썼습니다. 곧 예수 그리스도를 전파함인데 바울이 나의 복음이라는 표현을 써서 바울의 복음은 이신칭의에 관련된 내용이라는 겁니다. 곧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의롭다 칭함을 받는 상당히 교리적인 내용으로 자신의 복음이라는 표현을 써서 그리스도에 관련된, 곧 그리스도뿐만 아니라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에 관련된 내용을 1장부터 8장까지 쫙 쓰게 됩니다. 이것은 신약교회, 지금 저와 여러분이 명확하게 하나님으로부터 의롭다함을 받을 수 있는 유일한 길이 믿음이라고 하는 이 사실을 아주 정확하게 알려준, 뿌리 깊게 교회가 이 믿음 위에 굳건하게 서기 하는 귀한 말씀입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이 9장에서부터 11장까지는 12장에서 15장까지 하는 중간 부분인데, 12장에서 15장까지는 어떻게 이 믿음을 갖고 있는 사람이 구체적으로 삶의 방식으로 나타날 건가? 그러니까 우리로 교리적인 용어를 쓴다면 성화라는 뜻입니다. 믿음은 우리 마음속에만 있고 그냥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의 고백으로만 나타난 게 아니고 반드시 삶의 현장에서 구체적인 모습으로 드러나게 됩니다. 이 행함은 구원을 주는 게 아니고 믿음으로 구원을 받았지만 구원을 받은 자가 구원받음의 증표의 열매로서 나타나는 거룩한 모습입니다 라고 하는 이와 같은 일들이 4장에 걸쳐서 곧 12장에서 15장에 걸쳐서 이신칭의 8장의 절반 정도 되는 분량으로 우리의 삶의 현장에서 어떻게 나타나는지를 보여줍니다. 우리 한국교회가 굉장히 취약한 부분이 이 성화입니다. 굉장히 믿음은 강조해서 믿어야 된다, 믿습니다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그러니까 머리만 커졌어요. 손과 발에 믿음으로 증거되어지는 행함은 너무나 약합니다. 이게 지금 보수주의라고 하는, 신앙의 보수주의라고 하는 우리의 상당한 심각한 문제인데요. 우리 교회가 믿음이 충만합니까를 뭘로 알겠습니까? 아, 나 믿습니다. 뭐 수가 많습니다. 아니요. 보여져야 돼요. 거룩한 모습이. 이게 없으면은 믿습니다라고 말하는 게 거짓말을 하는 거예요. 야고보의 논리죠. 결국은 그냥 예배의 자리에 있고 기도와 말씀의 자리에 있으면 그 자리가 어떤 형태로 삶의 영향이 되어서 나타나야 되는데 이 거룩한 성화의 모습이 반드시 증거된다는 겁니다. 우리가 의도하고 노력하지 않더라도 믿음을 통해 하나님이 전지전능하신 능력이 있으시니까 자연스럽게 나타난다는 겁니다. 여러분, 어린아이가 태어나서 나 자라나야지, 자라나야지 혹시 작심한 아이를 본 적 있습니까? 없어요. 저절로 자라납니다. 땅에 뿌려진 씨앗이 나 씨앗이 싹을 내가지고 열매를 맺어야지. 여러분 막 의도하고 작정합니까? 아니요. 전혀 하지 않습니다. 저절로 됩니다. 그 안에 능력이 있어요. 그러니까 자라남에 대한 것은 능력이 있어요. 우리의 힘이 아니에요. 그러면 이 자라남에 대한 부분이 안 된다라고 하면 믿는다는 것에 문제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1장부터 이 8장에 이르기까지는 이 믿음에 관련된 정확한 부분들을 우리에게 주고 있습니다. 제가 언젠가는 로마서를 쭉 제가 이제 주일날 해가게 될 텐데 굉장히 중요한 믿음에 관련된 내용, 그 이전에 갈라디아서는 좀 날것으로 준 믿음인데 이 로마서는 정제되어 있는 굉장히 교리적으로 쉽게 알려준 믿음의 내용입니다. 이 부분들을 명확하게 알고 그 믿음이 분명해야 그리스도인이 돼요.
그러면 그리스도가 그리스도인이 되려면 이 믿음을 갖고 있어야 되는데 이 믿음에서 이제 그리스도인의 삶으로 나타납니다. 그래서 그리스도가 믿음으로 그리스도인이 되고 그리스도인이 이 믿음 안에서 드러나는 삶으로 나타나는 그리스도의 삶으로 가야 됩니다. 그래서 그리스도가 그리스도의 삶까지는 자연스러운 과정을 걸쳐서 가게 되는데 여기에 찌꺼기가, 그러니까 한마디로 우리 인위적인 믿음이 들어가게 되면 그리스도인이 잘 안 돼요. 문제가 있는, 질병이 있는, 심각한 어떤 결격사항이 되는 그리스도인이 돼 있어요. 그러면 자연스럽게 그리스도인의 삶은 제대로 안 나오게 돼 있습니다. 그럼 우리는 뭘 보고 알겠습니까? 그리스도인의 삶에서 제대로 안 되니까 이제 알게 되는 거, 아, 이분이 바른 그리스도인이 아니구나. 아, 바른 믿음이 없구나. 그러면 바른 믿음을 갖고 있지 못하고 성경을 읽고 있지 않구나. 이렇게 인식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게 자동스러운 순서죠. 이런 모습이 로마서에서 9장, 8장에 걸쳐서 믿음에 대해서 여러분 수없이 읽으셔야 됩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12장에서부터 15장까지 삶에 대해서 나와 있습니다. 얼마나 놀랍지 모릅니다. 그 중간에 하나님은 토기장으로서 모든 능력을 가지신 분이고 이 믿음의 방식이 어떻게 유대인이나 헬라인에게 미치는지를 9장에서 11장, 3장에 걸쳐서 중간 단계로 써놨어요. 그리고 오늘 읽은 이 16장은 마지막에 정말 문안 인사합니다. 27명의 이름이 로마 교회에 한 번도 로마를 가본 적이 없어요, 이 바울이. 근데 지금 16장에 보면 27명의 로마에 있는 교인들의 문안을 일일이 하고 있습니다. 이게 무슨 의미일까? 정말 놀랍습니다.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그 이전에 하나님의 놀라우신 주신 은혜를 소통하고 있는 이 바울의 모습입니다. 그리고 놀랍게도요, 모든 사람에게 문안하는데 반드시 공통적으로 쓰여지길 주 안에서, 그리스도 안에서, 일꾼된 누구에게, 사랑하는 누구에게, 이런 표현을 즐겨 쓰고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이 바울은 계속해서 생각과 행동이 그리스도 안에 있고 그 그리스도 안에서 만난 사람들, 좋아하는 사람들, 사랑하는 사람들, 사랑을 받은 사람, 받는 나, 이런 표현을 쓰고 있다는 겁니다. 지금 여기 있는 우리 믿음의 형제 자매, 우리 성도분들이 이런 생각 속에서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만나고 그리스도 안에서 사랑하고 일합니다.
이 그리스도 안에서 일한 이 27명의 사람에 대해서 일일이 다 문안을 합니다. 그리고 바울과 함께 있었던 8명의 동역자가 일일이 그들에게 문안합니다. 그리고 놀랍게도 또 이런 사람이 가게 될 텐데 지금 겐그레아에 있는 뵈뵈에 대해서 가장 먼저 16장에 써놨는데, 이런 사람이 가게 되는데 이 사람은 많은 사람에게 사랑을 베풀고 도움을 내가 받았다. 너희들도 그에게 합당한 도움을 그가 원하는 바를 가게 될 텐데 도와주라. 여러분, 겐그리아는 고린도에서 아가야 지방 고린도의 바로 옆에 있는 한 10km밖에 떨어져 있지 않는 항구 도시인데 여기에 있는 자매 뵈뵈가 너희에게 갈 텐데 이를 합당하게 잘 영접해 주라 라고 요청할 정도로. 그러니까 믿음의 사람은 지금 우리하고 너무 개념이 달라요. 가족이에요, 완전히. 그래서 알지를 못하더라도 전혀 보지 않았더라도 가족처럼 그들에게 대하고 그들을 사랑하고 필요한 것들을 제공해 달라고. 여러분, 혹시 모르는 사람이 전화 와가지고 이러이러한 그리스도인인데 좀 도와주시오 하면은 여러분 바로 할 수 있겠습니까? 우리하고요, 이거 읽어보면 정말 완전히 차원이 다른 삶 속에 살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바울이 얼마나 하나님의 나라에서 한 가족으로 살게 될 것을 묵상하였으면 수많은 사람에게 27명이라는 사람에게 문안을 다하고 8명이라는 동역자와 함께 문안한다고 말하고 이런 생각을 할 수 있을까? 말씀을 보면요, 막 머리를 쳐요. 나는 뭐지? 여기에 조금이라도 들어가 있는 정도의 수준을 갖고 있는가? 너무나 차이가 납니다. 우리 자신의 앞가림하기에 급급하고 있는 모습, 형제들의 삶과 도움을 줄 수 있는 정도가 아니고요. 이런 정도에서 얼마나 가야 이걸 벗어나서 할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이 들 정도입니다. 마지막으로 이 부분을 좀 한 가지 좀 보고 갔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17절에서 19절 말씀인데요. 자, 문안 인사를 로마 교회에 있는 문안 인사를 하고 그 다음에는 자기와 함께한 동역자들에게 문안한다고 이야기를 하는데 중간에다가 야, 너희 중에 경계해야 될 사람이 있다는 거예요. 17절부터 제가 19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형제들아, 내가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가 배운 교훈을 거슬러 분쟁을 일으키거나 거치게 하는 자들을 살피고 그들에게서 떠나라. 형제 자매로서 사랑하고 도와주고 해야 될 사람을 다 이야기해놓고 떠나야 될 사람이 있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근데 누구냐면 너희 중에 있어요. 형제로 가장한 어떤 사람이 있을 수 있는데 배운 교훈을 거슬려 분쟁, 하나님의 말씀을 떠나서 분쟁을 일으키고 있는 사람들, 교회에서 분쟁을 일으키고 있는 사람들을 여러분 떠나십시오. 도움이 안 됩니다. 근데 이 사람들의 특징이 뭐냐면, 거치게 하는 자들을 살피고 그들을 떠나야 되는데, 그러니까 우리를 넘어지게 해요. 분쟁에서 넘어지게 하는데, 자, 18절을 보면 이 같은 자들은 어떤 특징이 있냐면 우리 주 그리스도를 섬기지 아니하고, 섬긴다고 말은 하는데 실은 섬기지 아니하고 뭐요? 자기들의 배만 섬기는 사람이에요. 중요한 게 자신들의 배. 배가 뭐죠? 자신들이 먹고 살고 자신들의 이익을 챙기는 사람들입니다. 그리스도를 말하고 믿음을 말하지만 결론은요, 자기를 위해서예요. 여러분, 이런 사람을 떠나십시오. 그리스도인이 아닐 가능성이 대단히 큽니다. 말은 그리스도라지만 교회에서 우리는 하나님이 아니라 분별이 안 됩니다. 하나님은 아시겠죠. 근데 바울이 이런 사람들은 보이니까 말씀을 떠나서 우리를 다투어 거치게 하는 사람들. 여러분, 하나님이 형제 자매 안에 살아계시다고 생각하면 어떻게 그를 넘어지게 할 수가 있겠습니까? 상상할 수가 없어요. 그런 생각 자체를 한다는 게. 세워야 되는 게 우리 일이잖아요. 사람을 세우고 생명을 주는 것이 우리의 기본적인 생각이잖아요. 근데 이런 생각을 안 하고 자기를 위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건 그리스도인이라 할 수가 없어요. 그러면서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교활한 말과 아첨하는 말로 순진한 자들의 마음을 미혹한다. 열매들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항상 교회 안에는 많은 사람들이 있어 문제가 일어납니다. 우리가 분별해야 될 사람입니다. 문안해야 될 사람, 문안을 주고받아야 될 사람이 있는가 하면 떠나야 될 사람도 있습니다. 우리 교회에 과거에 이런 일들이 있어 왔고 앞으로도 있을 수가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로마 교회라 할지라도 바울이 세운 고린도 교회라 할지라도 여러분 엄청난 시험, 분쟁 속에 있었던 일들을 경험했었습니다. 하물며 우리 안 그러겠습니까? 그렇다면 지혜롭게 문안해야 될 주 안에 있는 사람과 여러분 말씀을 떠나 다투게 하여 거치게 하는 사람들, 자기의 배만 채우고 교활함과 아첨하는 말로 나오는 사람들을 여러분 경계하시고 떠나십시오. 이것이 우리가 믿음으로 사는 모습이라고 믿습니다. 우리 교회가 주 안에 있는 사람만 채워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믿음, 이 믿음의 열매로 나타나는 성화, 하나님께서 우리와 안에 동행하시며 우리 안에 계시며 믿음을 주시고 믿음을 통해 일하신 줄 믿습니다. 우리 자신을 온전히 믿음 안에 내놓아 하나님이 역사하실 수 있도록 오직 하나님만 향하여 믿음으로만 나아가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우리 모두가 다 그리스도 안에 있게 도와주시고 그리스도 밖에 있는 자처럼 하나님 앞에서 그리스도를 말하고 믿음을 말하지만 결국은 말씀을 떠나 하나님이 원치 아니하시는 분쟁과 다툼을 일으키고 아첨하는 말과 교만하는 말로 자신의 배를 위하여 추구하는 자들을 우리가 분별케 도와주시고 그들을 떠나 지혜로운 믿음으로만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교회 과거의 아픔이 있었습니다. 앞으로도 있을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간절히 바라옵기는 믿음의 행함으로 거룩한 주 안에서의 모습만 나타나 서로 문안하는 사람들로 하나님 채워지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변에 경계해야 될 사람이 나타난다면 그들을 떠나게 하시고 그들로 하여금 몸된 교회 안에서 발을 붙이지 못하도록 오직 믿음으로만 함께 나아갈 수 있는 그런 모습으로만 나아가게 우리가 교훈하고 권면하고 함께 그렇게 하나님 앞에서 기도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고 우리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인도하심을 믿습니다. 우리 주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